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자, 오시면서 어제 미국장 관련된 내용들만 간단하게 풀고 오늘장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제 미증시 뭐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필라델피아 반도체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다 약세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어제 미국에서 이 볼티모어 대교 붕괴가 있었죠. 이 머스크가 빌렸던 싱가포르 선적 컨테이너 화물선이 이 볼티모어 대교 고-, 교각에 충돌을 하면서 대교가 붕괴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 동부 지역에 물류 마비 우려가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뭐 우리가 팬데믹 이후에도 발생했었던 이 공급망 차질에서도 알 수 있듯이 지금 이런 항구 하나의 물동량이 갑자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만 늘어도 엄청난 적체와 혼잡, 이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발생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죠. 특히 지금 이 석탄 수출 같은 경우에는 최장 육 주 이상 중단 위험이 있다라는 내용들이 보도가 되고 있는데, 일단 이 부분들이 시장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줬던 것 같고, 그리고 오늘 국내 시장에도 이 커플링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 우리가 체크를 해가면서 대응을 해가겠습니다. 네, 지금 여덟 시 삼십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얼른들 오시고요. 자, 오늘 오전 네, 단기 종목들 또 한번 찾아서 매매를 들어가 보고, 우리가 보유했던 종목들 지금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가면서 네, 매매 대응들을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방송. 예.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제가 이 방송을 라이브를 지금 하는 거는 사실 얼마 되지 않아서 제가 좀 이게 조작이 서툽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어제 제가 이 파일을 다 날려 먹었어요. 라이브 방송했던 거를. 그래갖고 제가 올려드리질 못했는데, 네, 지금 제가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네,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리고, 네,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네. 음, 한미반도체. 잠시만요. 한미반도체는 일단 여러분들께서 뭐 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돼요. 그때 제가 이때 말씀드렸죠. 이십오일 날. 네. 지금 일단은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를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만약에 단기로, 사실 이런, 이런 종목들이 단기로 접근하실 종목은 아닌데 최근에 이제 수급들이 좋다 보니까 그나마 지금 단기적인 수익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지금 이런 흐름, 저기 이 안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흐름들 예상을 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고, 음, 뭐 장기적으로 들고 가실 거 아니라면 여기서 끊으세요. 여기에서. 예, 여기서 끊으셔도 몇 프로 수익이세요? 아, 그때 바로 사셨어요? 음, 그러면은 지금 일단은 한 십, 십칠 퍼센트? 십오 퍼센트 넘네요. 그죠? 예, 그럼 분할로 끊어서 대응해 보세요. 예. 네네.
고영도 참 좋은 종목인데, 근데 정말 좋다고 생각되는 종목은 이상하게 안 가더라고요. 이 주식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 아, 정말 우리 참 우리한테 많은 즐거움을 줬었던 이 에코프로 머티인데 아쉽죠. 근데 에코프로 머티 이제 슬슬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네, 왜냐면은 그때 제가 이거 처음 상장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죠. 네, 이대 주주 비알브이 캐피탈. 네, 얘네가 지금 자진보호예수를 걸어서 육 개월간 자진보호예수를 걸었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물량이 출회될 수 있는 게 언제입니까? 네, 오월이죠. 네, 그러면은 그 전에 얘네들이 어떻게 한다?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다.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타이밍 슬슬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전 단기 종목들 준비들 해가면서 조금 있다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시간 여덟 시 삼십오 분이네요. 네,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 네, 대기를 해주세요. 자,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오 분. 네, 오늘 단기 종목. 자, 단기 종목 준비하겠습니다. 자, 어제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엔젤로보틱스. 네, 오늘 시초가 네, 칠만 백 원, 칠만 원 요 사이에서 시작할 것 같은데, 네, 오늘 시초가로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자, 손절가는 어제 종가 기준 네, 육만 오천 원으로 잡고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올. 얼마 전에 우리가 단기로 먹고 나왔던 종목이죠. 네, 오늘 또 다시 한번 포지션 나오기 때문에 네, 오늘 시초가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절가 이전하고 똑같이 구천구백 원 기준 잡고 대응을 하겠습니다. 자, 시초가 매매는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시장가로, 네, 시장가로 매수를 넣으시면은 네, 아침에 장 시작하는 가격에서 매수가 체결이 되실 겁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봉, 네, 눌리는 음봉이 발생을 하면은 시초가 이하라는 거겠죠. 네, 거기에서는 그냥 여러분들이 편하게 아무 가격에서나 매수를 하셔도 관계가 없으니까, 네, 제가 수익률 기준을 잡는 거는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네, 주문들 넣어 두시고요. 방송 드리고 있는 종목들 장전에 한 번씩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신성 델타테크 어제 주주총회 참 신선하게 마무리가 됐었죠. 네, 우리 구회장님 등장하시면서 응? 공중부양으로 등장하, 등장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농담도 하시고 참 많은 분들에게 웃음을 선사를 해주시면서 주주총회가 시작이 됐는데, 일단은 뭐 초전도체 사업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서 관련 사업 진행 여부에 대해서는 많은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투자자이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이 구간, 그죠? 네, 십이만 오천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자, 그리고 십일만 원 구간, 요 사이에서의 매물 소화 과정을 잘 우리가 체크를 해 가면서 지금 여기 십일만 원 구간, 네, 여기에서는 바-, 박스 구간 하단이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들 체크를 해 가면서 매수 대응들 추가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들을 드릴 거니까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고요. 자, 엔캠 결국 깨졌죠. 네, 이거 계속 두들기는 게 이런 게 안 좋은 거예요. 예, 계속 두들기다 보니까 일단은 이십이만 원 이탈이 나왔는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여기 지금 어디죠? 이십만 원. 네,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골파는 구간이 나온 뒤에 재반등 흐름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우리가 준비를 해둔 전략들이기 때문에 기존 보유하신 우리 주주님들이라던가 그 다음에 신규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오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십만 원 구간부터 네, 신규 매수 타점들 잡아갈 거기 때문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가 수급들, 네, 지금 이 엔캠 차트를 그려왔던 놈들 여기에서 매수 포지션으로 움직이는지 확인하면서 신호 드릴 테니까 대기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가장 바쁜 거는 아마 이번 주 에이치엘비 관련 그룹주들일 겁니다. 네, 일단 에이치엘비부터 시작을 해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제약은 이번 파이널 리뷰 일정에서 가장 큰 이슈를 받으면서 주가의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제가 같이 방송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오늘, 내일 상당히 중요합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제약. 네, 에이치엘비 제약 같은 경우에 제가 어제 미리 말씀드렸죠. 오늘 갭상승 출발할 거다. 네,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 주체 수급 어떻게 매매 포지션 잡아가는지 확인하면서 일단은 슈팅 한 번 더 터질 거예요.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더 터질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 주체 수급들의 매매 포지션의 변화를 우리가 체크를 해가면서 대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박스 하단 딱 들어왔죠. 네, 박스 하단 딱 들어오면서 우리가 어제 또 매수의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었고, 네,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흐름들 한번 보겠습니다. 박스 구간 다시 한번 재돌파 시도를 하면서 바로 뚫고 날아갈지, 지금 일단 경고 기간이기 때문에 상승에 제한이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박스 상단 구간 돌파가 시작이 되면 투자 경고 무시하고 네, 위험 종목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체크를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수익 중이시죠? 네, 여기 이 구간 또 놓치지 않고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었고, 지금 현재 다시 한번 turnaround 되는 구간, 네, 경고에서 주의로 단계는 내려왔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변화가 어떻게 생길지 우리가 체크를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비스도 계속해서 체크를 해가면 될 것 같고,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 네, 지금 일단 엔젤로보틱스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생각보다는 좀 약했어요. 네, 이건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얘가 상승할 수 있는 재료, 지금 이 엠에스시아이 관련돼서 편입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네, 그래서 지금 사월 십칠일부터 심사기 때문에 이 전까지 지속적인 상승 흐름들 이어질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이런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런 흐름 나오면 어떻게 된다? 전고점 돌파 시도가 분명히 나올 것이다. 네, 무조건 홀딩하시고 눌릴 때마다 매수를 해두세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아직까지도 몸살 기운이 예, 많이 남아 있어갖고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이 정도로 체크를 해두고요. 자, 잠시 후에 장 시작하면은 흐름들 체크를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덟 시 오십사 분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장 시작 일 분 정도 남았습니다. 네, 집중들 하시고, 네, 개별 채팅들은 조금 자제를 해주시고요. 네, 신호들만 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하도록 할게요. 엔젤로보틱스 한 십 퍼센트 정도 떠서 출발하겠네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뭐 일단은 신규 상장주들 제일 중요한 거는 상장 당일 시초가고, 그리고 지금 이 엔젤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상장일에 오랜만에 양봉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그쵸? 네, 그리고 지금 물량 소화들이 어제 제가 흐름들을 좀 체크를 해봤었는데 이 물량 소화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으로 보이기 때문에 네, 오늘 여러분들 과감하게 시장가로 매수 들어가셔도 충분히 좋은 결과 나오실 것 같습니다. 자, 비올 오늘 왠지 전고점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느낌이 네, 상당히 좋아요. 차트도 상당히 이쁘고 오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했고, 자, 돌파 나오죠? 네, 지금 자, 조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더 오를 거예요. 자, 일단 엔캠은 반등 흐름은 나오는데 이십이만 원 여기서는 매수 들어가긴 좀 애매합니다. 네, 여러분들 기대기 하시고요. 그냥 지켜볼게요. 오늘은. 자, 소룩스도 반등 흐름 좀 나오고 있고, 자, 에이치엘비 보합권. 자, 에이치엘비 제약은 어제 좀 하락폭이 좀 깊었다 보니까 네, 오늘 갭 상승으로 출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비올 매수가 대비해서 네, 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네, 차익 실현 일단 절반 정도 해 두시고요. 나머지 물량들 여러분들 자유롭게 네, 목표가 대응 연습들 해 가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저희가 소통방에도 내용들 옮겨 드려야 돼서. 자, 엔젤로보틱스 지금 매수가 대비해서 약 오 퍼센트 정도 차익 실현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절반은 현금 확보해서 <clears throat> 이것도 절반은 현금 확보해 두시고요. 어, 조금 밀리는데 지금 그래도 지금 그래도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대 구간 나오죠. 네, 지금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엔젤로보틱스 다시 한번 고점 돌파를 하면서 지금 칠 퍼센트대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절반 정도 차익 실현하셔서 현금 확보하시고요. 나머지 물량들은 여러분들 자율적으로 매매 대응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린 손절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수하신 시초가 있죠. 네, 시초가 안 깨지시면 절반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목표가, 나만의 내가 이제 차트 보는 연습들을 하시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시초가 대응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손해볼 건 없으시니까, 그쵸? 예. 뭐 엔젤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께서 좀 길게 가져가셔도 문제 없는 종목입니다. 지금 상장 이후에 이렇게 양봉 나오는 종목들이 작년 뭐 십일월 같은 경우에 우리 뭐 엘에스 머티리얼이라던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처럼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왔던 종목들은 다 이렇게 상장 당일의 시초가, 이 시초가를 지켜주는 종목들에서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네, 잘 가져가 보셔도 나쁘지 않아요. 네.
자, 오늘은 뭐 엔젤로보틱스, 비올 두 종목 추천드린 게 금방 수익 나왔네요. 그쵸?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 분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 분 만에 전 종목들 일단 다 단기적으로 절반 차익 실현은 됐어. 전, 절반 차익 실현은 된 상황이고, 네, 나머지 절반 물량들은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자, 오늘 시초가 기준을 잡고 매매 대응들 해 가시면서 목표가 어떻게 잡아가는지 연습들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탄력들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 체크를 해 가시고, 자, 오늘 종목들, 자, 제가 방송 드리는 종목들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캠, 음, 일단 수급 오늘 좀 좋네요. 네, 지금 여기에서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순매수 포지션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 거래량이 좀 작아서 네, 조금 더 체크해 보죠. 이거는 우리가 이십이만 원을 다시 이 이십이만 원을 깼던 게 페이크 구간이라면은 다시 한번 들어 올린 다음에 네, 지지받는 흐름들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 체크하면서 신규나 추가 매수 하실 분들은 준비를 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에이치엘비는 흐름들 계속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 에코프로버티 아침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양봉 좀 나오네요. 수급이 어, 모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한번 제가 말씀드렸죠. 네, 지금 오월에 이 비알브이 캐피탈 이대 주주예요. 비알브이 캐피탈 얘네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자, 이 물량들이 자진보호회수 육 개월 이후 자, 오월에 출회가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얘네들 같은 투자사들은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 여기에 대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라도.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제 좀 관심을 가지면서 매수의 구간들을 찾아볼 때다. 네, 지금 매수하시라는 거 아닙니다. 네, 지금 매수했다가 또 막 보름 동안 이렇게 되면 어떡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동안의 기회비용들 다 날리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이 생길 수 있는 이런 맥점 구간에서 제가 매수 타점들 잡아볼 거니까 네, 기다려 주시기 바라고요. 소룩스도 일단 여기 뭐 밑 하단 구간, 박스 하단 구간에서 지지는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수급이 조금 아쉽습니다. 네, 수급 조금 오후까지만 체크를 해볼게요. 자, 오늘 오전 시장 전반적으로 보합 흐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보유했던 방송 드리고 있는 종목들에서 큰 변화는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인데, 지금 엔캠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약보합권, 약보합권에서 강보합권 흐름에서 왔다 갔다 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네요. 에이치엘비 수급 체크 한번 해볼까요? 네, 특별한 특이사항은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씨씨에스 오늘 또 이렇게 반등 흐름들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죠. 어제 제가 창구에서 특이사항들 뭐 말씀드렸습니까? 네, 특이 창구들이 순매수 들어오고 있는 거 바로 얘, 얘, 얘. 셋이서 어제서 순매수 들어오고 있었죠. 오늘은 토스까지 다시 가담했네요. 네, 지금 여기 흐름들 체크를, 흐름들 계속 체크해 가겠습니다. 아직까지 수급에서 큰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거래량이 적어서. 자, 신성 또 십일만 원대 두드리는 흐름 나오는데 수급 한번 볼까요?
음, 거래가 많이 없네요. 거래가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진 않은 상황이라서 조금, 조금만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지금 얘네들, 네, 얘네들이, 어, 얘네들, 얘네들이 지금 매수 물량만 조금 더 늘어나면 바로 여기서 신규나 추가 매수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십일만 원 딱 체크하면서 보겠습니다. 오늘은 뭐 특별히 네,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할 만한 종목이 네, 보이진 않는 모습입니다. 오늘 뭐 시장 자체가 약세 흐름이 나오고 있고, 대창솔루션 그나마 괜찮긴 한데 이거 동전주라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네, 저도 개인적으로 동전주들은 잘 매매를 안 하기 때문에 네, 오늘은 그냥 관심 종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올은 흐름 좋습니다. 그죠? 오늘 전고점 확실하게 돌파해주죠. 네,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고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절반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종가 기준으로 네, 만 팔백 원 정도 기준 잡고 나머지 물량들 목표가 잡고 대응을 해보시고요. 지금 엔젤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 시초가 기준, 네, 우리가 매수, 매수를 했었던 시초가 기준을 잡고서 네, 대응들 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가면은 흐름 볼만 할 거예요. 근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또 오늘의 기준이 이렇게 갭으로 뛰었죠. 오늘 보시면은 이렇게 자, 어제 종가에서 이렇게 갭으로 띄운 구간이기 때문에 자, 여기를 물량 소화를 하러 온다는 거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일단은 컷을 하고 다시 재매수를 들어간다면 여기 이 구간, 네, 여기 육만 이천오백 원 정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준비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실 거기 때문에 자, 오늘 기준 나머지 절반 물량 지금 칠 퍼센트 이상 절반은 수익 실현했고 나머지 절반 물량은 자, 오늘 시초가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은 컷, 네, 해 나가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오늘 상한가 흐름들까지도 한번 욕심을 내보셔도 나쁘진 않다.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유 종목들, 오늘 방송 드리는 종목들 아직까지 오전장에서 특이사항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지금 아홉 시 십사 분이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단기 매매는 전부 다 네, 차익 실현이 나왔으니까 네, 제가 <laughs> 지금 몸살 때문에 상당히 상태가 안 좋아서 조금만 양해를 부탁을 드릴게요. 네, 대신에 소통방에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체크해 가면서 신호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